아, 나중 아, 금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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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중에 금도 안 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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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디로 가지? 롤이리 수원. s o coming. Get through it fast. We're n tight schedule here. 아무것도 아는데군 단위인데. 나 그쪽으로 갈게. 어, 사졌다, 여기 벙터 어, 졌다, 여기. 눈기에다가딱 설치하면 되겠다. 항상 맨날 그대. 여기 어, 온다. 오, 뭐야. 팝 빠졌잖아. 그 앞이, 안 보이지? 와우, 쓰레 앞이, 안 보이더라. 없다, 여리가 아, 보이는 거. 저 이상한 보라색 그거 밖에 없어. 여보 여보. 오. 어우. 넘어. 어우. 어우. 어야 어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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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고 어우. 어우. 어뭐어고 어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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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어 맞아. 날아다니는 애는 잡고서 사라짐. 막 천장으로 끌고 올라가서 낙점시 걸어. 어. 근데 얘는 그거야. 그냥 쭉 돌진하면서 벽에 박으니까 계속 피다아 처음 봤어. 처음 보는 모습이야. 어, 0.1이라도 캐가. <laughs> 어디 있노? 모로카이지 다시 돌아가 볼까? 응, 어디로 가야 되지? 어, 저기 꽃이 있는데, 저쪽으로 가볼까? 꽃이 있다는 건 우리가 안간 곳이라는 뜻 아닐까? 어, 봐야. 나 왔어. 그럼 음, 그런가 보네. 저기 그게 있긴 하거든. 어 저기인가 보다. 저 여... 저기 저기 저기. 안나 흙더미는데 저기 있는 곳이 보통 길이거든. 아, 내길 뚫어볼게. 야, 여긴? 아래로, 아래로, 아래로. 한고개하한 <laughs> 번에 아이하집 찾아갈 수 있겠노 이거 하 하하하. 하하 a 하하하. 하하하. 하하 r a 또 모래 폭풍인가? 아 여기서 바람이 나오는구나. 아, 맞아볼까? 아 죽나봐. 한 아, 맞아볼까? 어어, 아, 죽진 죽지나 않아, 죽지나 죽진 아그 않아. 탈출할 수가 없어. 탈출할 수가 없어. 어 아, 도망가 도망가. 어아 이거를 두고 갈뻔했네나 이게 필요해. 봐봐. Donkey, c 강공격. 어, 밑에 있어. 이 밑에 개쩔어. 뭔가 엄청난 게 있어. 봐봐. <laughs> 어어, 에 미우리 길 막고 있어. 30개만 넣어봐, 30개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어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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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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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. 어어, 또 나왔어, 또 나왔어, 또 나왔어. 도망가, 도망가. 디코이 뿌리고, 데리고 올까? 미엘, 미엘, 미엘. 시간이 없어, 뮬. 터먹까 어, <laughs> 그러네. 어, 그러네. 잠깐만, 잠깐만. 낚였어, <laughs> <꼈어>, 낚였어. <laughs>

<laughs> 네. 오케이 오케이 오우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 매니스? 잠깐만 잠깐만 아야야야

아, 저 하늘에 적었으면 죽여줄 수 있어. 나, 나 탄약이 없어. 탄약이 없어. 나이키 크롤러 아니, 땅속으로 숨어, 땅속으로 숨었어. 이따 이폴레 좀... 이 폴리토. 이 폴리토. 이리 보급 폴리토. 이폴다토이다 썼어 다 썼어 어디있어 right right 앉아, 앉아. <laughs> 앉아. The on the way. Hang in there. 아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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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 <laughs> 이게 드릴이 과열이 돼가지고 살살 가야 돼. 딱 오는 거? 뒤에서 형이 좀 막아줘. 어? 괜찮아 잠깐만 잠깐만. 여기 어디야? 아니 형. 나와봐. 큰 문제가 생겼어. <웃음> 절벽이야. <웃음> 어, 발판 좀, 발판 좀. 아, 어떡해. 저기, 저기, 아, 저기, 저기. 어떡해. 아, 오케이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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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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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잘못 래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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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그 그 길은 죽음으로 향하는 길이야. 이제 잠깐만. 우리 우리 뮬 어디 갔어? 아뮬저 새끼 저거 뮬 저거 핑 찍은 거 봐. 나나 아, 나. 나. 어? 아니 잠깐만 잠깐만, 나 여기있어 어, 맞아 차 막고 있거든 지금 저기를 뚫으라고? 아뚫어 위로 올라가자고? 어그렇게할열 n <놀람> 과열, 과열. 어 됐다 됐다 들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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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었어어 h e m u 어좋 잠깐만 저뮬저 새끼 저 어디로 갔어 part, 어디 어디 Hello! 잠깐만 이거 기름이 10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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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0 아니면 지금이라도 저 m 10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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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0 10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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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0 위치 위치 1리 질러봐 오케이. Reloading! Oh, power with power with s to s t o p attacking me! Drop pod departing in T minus 1 minute. That's it. That's it. t h a t 아 이쁘다 이쁘다. 잠깐만. 다다다다다다다. 누가 들 아. <웃음> <게임> 들었다. <laughs> 아,